떡과 물고기에 감사하기. 예수가 신도, 구도자, 무신론자, 그저 호기심이 발동해서 가르침을 들으러 온 사람을 포함한 오천 명을 배불리 먹였다는 이야기를 들어보았는가? 날이 저물자 제자들은 사람들을 집에 보내라고 청했다. 그러자 예수는 지치고 굶주린 사람들을 보내라니 터무니없는 소리라고 일축했다. 여기 우리에게 있는 것은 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뿐입니다. 우리가 먹기에도 부족합니다. 제자들이 원망에 찬 목소리로 말했다. 저 많은 사람을 어찌 다 먹인단 말입니까? 네가 가진 것을 내게 가져오라. 예수가 말했다. 그러고 나서 하늘을 우러러 축사를 하고 음식의 축복을 내리더니 제자들에게 주며 사람들에게 나눠주라고 말했다. 신기하게도 모두 배불리 먹고 나서도 음식 바구니가 열두 개나 남았다. 내가 이 이야기를 좋아하는 이유는 소박하지만 풍요로운 삶의 전형을 잘 보여주기 때문이다. 마태복음과 마가복음은 예수가 이 같은 기적을 두 번 일으켰다고 전한다. 마가복음이 기록한 두 번째 기적에서는 떡 일곱 개와 두어 마리 생선으로 사천 명을 먹였다. 이번에는 예수의 힘에 위협을 느낀 제사장들이 트집을 잡고 나선다. 그들은 신의 자격을 입증할 표적과 기적을 보여달라고 예수에게 요구했다. 예수는 그들의 조롱을 묵살하고 발길을 돌리며 바리새인과 사두개 교도의 상한 누룩을 주의하라고 경고했다. 하지만 제자들은 예수의 경고를 글자 그대로 해석해 마을의 떡이 다 상했다고 추측했다. 그래서 그곳에서 만든 떡을 하나도 사지 않고 다음 마을에 도착해 먹기로 작정했다. 예수와 제자는 몇 시간 뒤에 배를 타고 호수를 건너고 있었고 이동 시간이 예상보다 훨씬 오래 걸렸다.
제자들은 누룩이 상해서 떡을 하나도 안 가져왔다고 불평을 늘어놓기 시작했다. 몹시 배가 고팠던 제자들이 물었다. 어떻게 할까요? 뭘 먹을까요? 자신이 한 말을 완전히 이해하지 못한 제자들에게 화가 난 예수는 질책을 했다. 믿음이 없는 자들아, 너희가 어찌 떡이 없다고 수군거리느냐? 아직도 알지 못하느냐? 내가 떡 다섯 개를 오천 명에게 떼어주고 떡 일곱 개를 사천 명에게 떼어준 게 기억나지 않느냐? 그리고 내가 바구니를 몇 개나 거두더냐? 내가 떡 이야기를 하는 게 아님을 아직도 이해하지 못하느냐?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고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느냐? 대단히 교훈적인 이야기다. 풍요와 결핍의 이야기 밑에 감추어진 흥미로운 가르침은 결국 제자들이 스승의 깊은 뜻을 이해하지 못했다는 것이다. 기적이 눈앞에서 연달아서 벌어지지만 실상을 제대로 보지 못했다. 뛰어난 스승에게 개인 지도를 받고 있을지라도 결국 그들은 평범한 인간이었기 때문이다. 실제로는 내면의 변화를 체험하지 못했기 때문에 스승의 지도만으로는 부족했다. 우리도 예수의 제자들과 마찬가지다. 우리는 얼마나 우리의 인생에 대해 착각하며 살고 있을까? 우리는 중요한 인간관계에서 오고 가는 세력 다툼, 신용카드 지출을 자제하지 못하는 습성, 자부심을 훼손하는 직장 내 문제, 자신 혹은 사랑하는 사람에게 드러나기 시작하는 중독 증상, 계속해서 위험을 자초하는 무의식적인 자괴 파괴적 버릇을 이해하지 못하고 넘겨버린다. 이해하지 못하는 점이 무엇인지는 중요하지 않다. 그 점은 살아가는 내내 발생하며 마침내 우리 눈에 그 패턴이 보일 때까지 다시 또 다시 그리고 또 다시 반복될 것이다. 그러니 이제 관심을 기울여서 똑바로 보아야 한다. 평생 데자뷰를 반복해서 경험할 필요는 없다. 우리가 이해하지 못하는 이유는 내부의 전화를 받아서 전달하는 외부의 경험을 제대로 해석하지 못하기 때문이다. 우리 영혼은 외부 경험이라는 정보를 처리하지 못한다. 외부 삶에서 벌어지는 상황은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외국어로 진행된다. 그래서 외부 모습이 현실이라고 짐작하거나 이해가 될 때까지 똑같은 경험을 계속 반복한다.
차라리 외국어 공부에 완전히 집중하는 편이 나을 것이다. 시인 에드나 세인트 빈센트 밀레이는 말한다. 삶은 빌어먹을 여러 일이 연달아 일어나는 게 아니라 빌어먹을 한 가지 일이 계속 반복되는 것이다. 그러나 모국어로 말하는 것은 정신의 산물이다. 가슴의 언어는 열망한다. 머리의 언어는 설명한다. 감정의 언어는 느낀다. 정신은 가슴과 머리와 감정 모두에게 말한다. 오늘은 적어도 가지지 못한 것에 집중하지 말고 가진 것에 감사하자. 이러한 점만이라도 이해해 보자. 받아들이고 고마움을 전하고 축복하고 나누자. 부족할 것이라는 두려움에 몰래 저장하거나 숨기지 말자. 정신은 부족함이 없다. 당신에게 떡과 물고기 몇 개가 있고 그 양식에 감사하는 법을 안다면 당신이 필요한 것을 다 가진 셈이다. 당신에게 떡과 물고기 몇 개가 있고 그 양식에 감사하는 법을 안다면 당신은 필요한 것을 다 가진 셈이다.